네, 반갑습니다. 루터쌤 아카데미의 루터쌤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콤비네이션인데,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더티복싱이란 건 사실은 칼리의 파란 투칸을 pilipino dirty boxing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실은 복싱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앞에 복싱의 콤비네이션을 소개해 드리는 건 그냥 복싱에서 이러한 콤비네이션 훈련을 하는데, 복싱의 이러한 콤비네이션 훈련 체계가 잘 도입해서 응용할 경우에 칼리의 파란 투칸 훈련법으로 아주 좋아요. 아, 일단 칼리라는 무술 자체가 스파링 중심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저도 칼리 지도자로서 이 스파링 중심으로 계속 변화시켜가는 훈련법들을 개발하고 있어요. 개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일환이에요. 일환이고, 제가 이제 유명, 유명 이제 그 세계 챔피언이 하는 콤비네이션 훈련법을 따와서, 그러니까 이제 복싱은 복싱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laughs> 그죠? 여기에 복싱을 배우러 오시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복싱은 복싱 전문 체육관에서. 여기 제가 이제 요거는 요 훈련법을 도입을 해서 이러한 이제 복싱의 기본 콤비네이션, 어, 기술 연습이 칼리의 이러한 기술 연습으로 활용이 돼요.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저희 부울경 칼리 동호회, 부산, 울산, 경남 칼리 동호회죠. 부울경 칼리 동호회에 이제 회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실제로 나오는 분들은 몇 분 없긴 한데 이제 계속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현직자분들하고 여기 부울경 칼리 회원분들하고 같이 이제 모여서 북적북적 하면서 연습하면 분명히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 흐르면, 음, 제가 이거를 지금 하는 콤비네이션을 실제 복싱 미트 치기처럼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실제 약식 스파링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그리고 실용적으로 보일 겁니다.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제가 이제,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제 부울경 칼리 회원분들이 요걸 이제 영상으로 보시고, 그죠? 예, 미리 예행, 예습, 예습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라서. 그래서 복싱은 복싱 전문 체육관, 여기 더티 복싱은 칼리의 파란 투칸을 연습하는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콤보인데, 와, 저는 제가 왼손잡이라고, 양손잡이에요 저는 <laughs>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이제 왼손잡이처럼, 이게 왼손잡이인가? 어쨌든 오른손잡이로 바꿔서 하십시오. 그래서 원, 투, 덕 해서 훅, 덕 해서 빠지고 대각선 빠지면서 투, 훅, 덕 하면서 어퍼로 쳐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응용 기술이 나와요. 예를 들면 하고, 아, 여기서 원, 투, 어퍼입니다. 언터. 제 실수했어요. 원, 투, 어퍼, 훅, 그 다음에 훅하고 block, block 연습해도 돼요. 근데 이제 이건 빼고 원, 투, 어퍼, 덕, 훅, 덕, 투, 훅, 어퍼. 요거 제일 좋아하는 제가 콤비, 그러니까 콤비네이션도 하다 보면요, 자기한테 잘 맞는 콤비네이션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잘 맞아요. 네, 어쨌든 이건 복싱. 다시 원, 투, 어퍼, 훅, 투, 훅, 어퍼죠. 이제 이게 칼리의 맨손 파난투칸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사, 요 대각선 옆으로 간다 했죠, 손이. 원, 그 다음에 이제 사각나부식으로 가도 돼요. 원, 투, 그걸 제외합시다. 바로 블록과 동시에 팔꿈치 치기예요. 어퍼가 대신에 팔꿈치, 그 다음에 블럭, 사각나부죠. 원, 투, 중심 흐트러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훅, 그 다음에 블락을 하면서 투, 훅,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어퍼. 어퍼가 팔꿈치로 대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난투칸에서는 사실은 이 주먹 어퍼보다는 팔꿈치라는 유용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팔꿈치를 선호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파난투칸으로 원, 투, 어퍼, 사각나보, 훅, 투, 훅, 어퍼. 됐죠? 여기 이제 파난투칸 나이프를 들고 있을 때 앞손에, 앞손에 뭐부터 할까요? 잽부터 할까요? 아, 싹싹부터. 앞손에 잽, 잽, 투, 어퍼니까 thrust, 찌르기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칼을 날로, 칼날로 갖다 대요. 하나, 둘, 그 다음에 훅, 찌르기가 되겠죠. 관자놀, 목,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나부죠. 원, 투, 투, 그 다음에 thrust, 찌르기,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어, 요렇게 앞으로 내도 된다는 얘기인데, 사실 포뇨 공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도 돼요. 어, 여기서 이쪽에 들어오는 쪽 날을 요쪽으로 향해서 블락을 치는 거죠. 이렇게 팔꿈치로 들어가면서 들어가요. 그래서 원, 잽, 투, 사각나부, thrust, 사각나부, 투, thrust, 어퍼죠. 어퍼, 어퍼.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시선을 밑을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턱을 당겨서. 예, 여기서 이제 견디려면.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시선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내가 턱을 들어서 어느 정도 견고성이 깨지더라도 시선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기술에서는 시선 놓쳐버리면 끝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게 이게 이제 시, 그 뭐죠? 뭐죠? 그 팔꿈치로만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케이씨. 케이씨. 근데 케이씨도 뭐 다른 전통 무술을 따온 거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올렸을 때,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올렸을 때 이걸 턱을 당겨서 블락을 해야 된다는 뭐 그쪽 얘기도 있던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시선을 잃, 턱을 들더라도 시선을 안 잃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해도 충분히 버팁니다. 버티는 거. 네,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날, 나를, 날이 바깥쪽으로 가고 팔꿈치를 올려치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를 올려치면서 잡아주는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싹싹이에요, 앞선이. 와, 이런 게 있댔죠. 이렇게 찌르는 게 있고 그냥 그대로 쑥 찌르는 것도 있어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더 편하기 때문에 원, 투, 사각나부죠. 덕으로 빠질 때 하나 블락 치고 그 다음에 흘려주면서 thrust 찌르기, 그 다음에 원, 투, 투, thrust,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가십시오. 복싱에서는 덕으로 하면서 어퍼를 치는데 여기서는 그냥 바로 직선으로 들어가면서 날로 보호를 하기 때문에 팔꿈치를 올려칩니다. <clears throat> 원, 투, 사각나부죠. 원, 투, 아, 어퍼 뺐다. <laughs> 죄송합니다. 원, 투, 다시 원, 투, 어퍼, 그 다음에 사각나부 thrust, 투, 훅, 어퍼 했죠. 다시 원, 투, 어퍼 맞죠? 어퍼. 그 다음에 원, 투, thrust, 투, thrust, 어퍼 했죠. <laughs> 어퍼를 뺐네요. 원, 투, 어퍼. 그 다음에 덕, 훅이었죠. 그죠? 예. 파칼로 쟀을 때 파칼로 원, 투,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바로 파칼로 쥐고 있으니까, 파칼로 쥐고 있으니까 이게 뭐예요? 슬래시가 되죠. 슬래시. 베어 올리는 걸로 되잖아요. 아까는 싹싹일 때는 thrust 찌르기가 됐죠. 밑에서 위로 찌르는 거. 파칼일 때는 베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원, 투, 슬래시, 그 다음에 훅 걸어주죠. 이걸로 걸고, 여기서는 손이 밖으로 가면 안 돼요. 여기 걸려요. 그래서 안쪽으로 가야 돼요. 이 뒷손이 안쪽으로 가고 바로 슬래시, 훅이 슬래시로 변하죠. 파칼에서는. 맞아요. 그 다음에 훅 걸어주는 거예요. 와, 걸어주고 바로 투 됐죠. 그 다음에 바로 슬래시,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어퍼. 아, 요때는 파칼이니까 날이 앞으로 가죠. 앞으로. 맞아요. 날 바깥에 앞으로. 다시 해볼게요. 원, 투, 슬래시, 맞아요. 이렇게 지어도 돼요. 슬래시, 그 다음에 훅 걸어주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빼주면서 바로 슬래시, 팔을 눌려주는 거예요. 슬래시, 그 다음에 훅을 걸죠. 그 다음에 바로 투 날리고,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어퍼. 됐습니까? 똑같아요. 기술 차이가 지금. 맞죠? 예, 그래서 뒷손이 때 싹싹 끈 생략할까요? <laughs> 예, 너무 많이 오픈하는 것 같아서 따라 하셔도 상관없어요. 따라 하셔서 상관없고, 개인적으로 어, 수련하시는 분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뭐 아무 상관없죠. 그죠? 제가 유튜브에 오픈하는 순간. 근데 이제 칼리 지도자분들이나 <clears throat> 다른 무술 지도자분들은 뭐 이걸 보면서 영감을 얻어서 본인만의 기술 체계에서 도입을 해 쓰는 건 상관없는데, 요걸 그대로 가르치실 때는 최소한 출처를 <laughs> 밝혀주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셔서 허락을 받으시면 제일 좋고, 아니면 출처라도 밝혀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는 제 다른 분야 본업적도 그렇고요, 저작권에 대해서 너무 둔감해요. 기본적인 매너가 없어요. 매너가. 매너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서양 사람들 그거 되게 따지잖아요. 예? 우리 클럽벨 같은 거 있죠. 클럽벨 같은 거. 그거 전통 무술에 다 있는 훈련법인데, 서양에 누가 그거를 가지고 딱 이제 모형을 딱 그 이제 그 이제 물체 모형 만드는데 자기 이름 명칭하고 자기가 해부학적으로 다시 도입해서 어떤 훈련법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 원료는 누굴 거예요? 기존에 무술의 보조 운동하던 사람들, 아니면 그걸 이제 정립시킨 사람, 맞죠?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이쪽 분야가. 근데 매너를 지키죠. 맞죠? 예, 그거를 이제 정립한 사람이 자신만의 수련 체계로 이제 홍보를 하고 하는데 들어간 에너지는 존중해 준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그게 상호 존중이죠. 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상호 존중을 해주시는 건 좋아요. 예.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 그걸 알고 하네요. 제가 뭐 이걸로 유튜버로 활동하려고 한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무술 수련이 트렌드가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을 병행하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온라인 강의를 어디 내가 플랫폼 회사에 올리면 그거 다 계약을 해야 되고 돈을 내야 되고 이래요. 근데 유튜브에는 제가 공짜로 올릴 수 있잖아요. 대신에 이제 여러분도 공짜로 볼 수 있는 거고. 어, 그래서 교구재 보조 장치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서 하는 거지, 제가 뭐 이걸 뭐 저기 요즘에 보면은 뭐 특수부대 출신자분들이 이제 유튜버로 활동하시면서 이런 거 많이 하시더만요. 이런 거 하고 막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수익성을 위해서 하는 거고, 저는 사실은 이게 수익성이 아닙니다. 제가 뭐 이걸 해본들 유튜브 구독자가 얼마나 늘겠습니까? 그죠? 별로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 구독하시는 분들 제가 보니까, 예, 직간접적으로 좀 조사를 해보니까 다 무술 지도자분들 <laughs> 아니면 다른 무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이라서 그렇게 크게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나중에 혹시나 이런 것들을 본인이 가르친 도장이나 어딘가에 활용하실 때는 기본적인 매너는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뒷손 하는 건 생략할게요. 제가 오늘 너무 늦게 촬영을 해서 시간이 안 돼서 그거는 뭐 다음에 하든지 아니면 또 다른 걸로 콤비네이션 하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즐거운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